제1회전.
오, 이야.
블루 선수 실력 있어요. 실력 있어.
그러네요. 네.
실력, 돌리는 실력이.
네.
저 돌리는 거 쉽지 않거든요. 아, 블루 실력 있어요. 와, 훅으로.
와.
아, 실력 있어요. 와.
앞손 좋습니다. 앞손.
아, 저 블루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최소 2년 이상이에요. 최소 2년 이상.
아. 오.
아, 지금 실력 있어요.
네.
네, 앞손 잽 살리고. 아, 실력 있어요.
잘하네요.
원투!
원투.
들어오는 거 쓱으로.
네.
저 선수는 실력이 있네요.
빨랐습니다.
MVP 가능성이 있는 선수. 자, 지금 기회입니다. 근데 레드 선수가 못하는 선수는 아니에요.
네.
잘하는 선수예요.
네.
와, 그 스텝 아까 계속 살려가야죠. 붙어서 싸울 필요가 없죠, 블루는. 잽 살리면서.
잘하네요.
와, 지금도 원투. 와, 레드 선수도 실력이 있네요.
네.
쇼트 훅에 이은 어퍼까지 올라가는 거 보면 둘 다 실력이 있어요. 와, 와, 이제 하나 걸렸어요. 지금 아까처럼 계속 스텝을 살리면서 해야 되는데 자꾸 잡혀요. 돌려야죠. 아, 이렇게 대주면 안 돼요. 그래도 돌려야지. 돌아 나가야지.
1회전이 끝났습니다. 제2회전.
자.
저렇게 지금 몰리는 거는 블루한테 상당히 안 좋은 겁니다.
네. 오.
아, 길어요.
그러니까 초반에 했을 때 들어왔을 때 옆으로 돌려주면서 했으면 괜찮았지만 아무래도 체력이 떨어져서 지금 스텝이 원활하게
네, 돌릴 때
네.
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돌아 나가야 돼요.
아까 전에는 돌면서
마치 타이슨과 루이스 레녹스를 보는 느낌. 아, 걸렸어요. 아, 하나씩 잡습니다, 레드가.
네. 성큼성큼 다가갑니다, 우리 레드.
저렇게 들어가야 돼요, 계속. 저 라운드가 짧은 게 조금 아까운데.
네. 지금 좋았어요.
기습적인 뒷스텝.
네.
저런 게 왜 많냐면 잽이 나올 줄 알았는데 뒷손이 갑자기 나오죠. 아, 지금도 앞손 더블. 앞손 더블 들어갔어요. 와, 여기서 바로 쇼트, 쇼트. 3점 1점 들어간 것 같네요.
네.
와, 레드 선수 잘 잡네요. 블루 선수는 저렇게 근데
훅 좋아요. 앞손 훅.
아, 네.
아, 좋은데 저렇게 등을 지고 있으면
2회전
아, 근데 이거 결과 어떻게 보십니까?
아, 네, 모르겠습니다.